제가 가지고 있는 기타앰프 중에 유일한 시그니처 기타 앰프가 있어요. 아, 이거 뭐 fanboy 분들은 딱 이것만 보셔도 뭔지 아시겠죠? 스티브 바이 레가시라는 스티브 바이 형님의 시그니처 기타 앰프입니다. 시그니처 기타는 상당히 많은데 시그니처 기타 앰프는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죠. 잘 아시겠지만 워낙 좋은 의미로 변태 같은 <laughs> 사운드 취향을 가지고 계신 우리 바이 형님의 기타 앰프, 과연 어떻게 제작되었고 어떤 소리가 나는지 오늘 간단하게 <laughs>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이 앰프를 제가 어떻게 소유하게 되는지 말씀을 좀 드리면 한 십 몇 년쯤 전일 거예요. 이베이를 검색하다가 고장난 기타 앰프를 판다는 경매로 올라온 거거든요. 시작가가 이백 불 정도 되더라고요. 한 사백 불 정도면 내가 사겠다. 그래서 사백 불을 딱 질러놨어요. 어, 이베이 경매해 보신 분 아실 거예요. 마지막 몇 초 안에 막 따따따따따 하면서 제가 낙찰이 된 거예요. 바로 직배송은 안 되고 배송 대행 업체 배대지 통해서 아마 구입가보다 배송비하고 세금이 더 들어갔던 기억이 나는데, 어쨌든 <laughs> 고장이 났다고 했는데 딱 들어보니까 파워 진공관 이엘삼십사가 노후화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엘삼십사만 교체를 하고 바이어스 맞춰서 앰프는 아주 정상적인 컨디션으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사실 공돌이파파 채널의 초창기에 근데 그 영상 올린 적이 있어요. 어, 제가 여기다가 링크 하나 달아놓겠습니다. 혹시나 궁금하신 분은 초창기 몇 년 전에 공돌이파파 모습 영상으로도 보실 수 있겠습니다. 기타 앰프의 뒷면을 가지고 설명하는 유튜버 흔치 않습니다. <laughs> 제가 원래 젓가락으로 이런 거 많이 하는데 또 바이 형님이기 때문에 제가 또 arm을 들고 하겠습니다. 어, 엄지손가락보다 훨씬 두꺼운 사이즈의 진공관에 두 개가 껴있으면은 오십 와트급, 네 개가 껴있으면은 백 와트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진짜 백 와트가 나오냐 오십 와트가 나오냐랑은 조금 다른 얘기예요. 실제로 그렇게 안 나와. 어쨌든 오십 와트급만 돼도 소리는 오지게 크다. 요 모델 이름은 정확히 브이엘 이일이라는 모델이에요. 어, 브이엘이 무슨 뜻이냐면 Vai Legacy. 어, 카빈에서 만드는 앰프의 레가시 모델의 Vai 모델입니다. 그런데 요게 헤드로 나온 거는 브이엘 백이라는 게 있어요. 백 와트급 헤드. 근데 이거는 이 곱하기 십이, 십이 인치짜리 셀레스천 빈티지 삼십 두 개가 들어가 있다. 이 곱하기 십이 이런 식으로 표기를 많이 합니다. 어, 참고로 레가시 이건 원이고요. 투도 있고 쓰리도 있어요. 쓰리는 모양이 많이 바뀌었는데 저도 예전에 쓰리 한번 갖고 있었던 적이 있었, 있었거든요. 근데 그건 팔았어요. 별로 마음에 안 들어갖고. 어쨌든 백 와트급이면 이엘 삼십사가 네 개가 있어야 되는데 왜 두 개만 꽂아놨냐.
어, 진공관 앰프 회로를 잘 보시면은 백 와트급은 push-pull을 두 개씩을 병렬로 이어서 백 와트를 만들어내거든요. 그런데 두 개를 뽑아내도 동일하게 작동을 합니다. 하지만 출력이 조금 떨어지겠죠. 그리고 약간 전기 회로적인 얘기인데 여기 스피커 아웃풋의 임피던스가 살짝 바뀌어요. 그래서 약간 오조준을 해줘야 돼요. 예를 들어서 지금 십육 옴 스피커가 병렬로 연결돼서 팔 옴이거든요. 그러면은 스피커 아웃풋을 사 옴으로 해줘야지 임피던스가 맞습니다. 그런데 사실 근데 그 오조준 안 하고 써도 사실 크게 문제는 없어요. 해외 포럼 같은 데 보면은 좀 논란의 주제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요거 빼고 좀 이따가 십육 옴, 저기 제가 쓰는 유에이 옥스의 십육 옴, 어, 로드에다 연결할 거기 때문에 오조준으로 팔 옴으로 세팅해 놓고 이렇게 스피커로 빼겠습니다. 그리고 send return 단자 있고요. 그리고 footswitch, 이, 채-, 이 채널이거든요. footswitch 단자 있고, line out, 뭐 cabinet voiced, 캐비넷을 통한 소리같이 voicing 돼서 나가는 line out이 있는데 이거 쓸모 없습니다. 이엘 삼십사를 꽂을 수도 있고, 어, 식스 엘 식스 지씨 또는 오팔팔일. 사실 이엘 삼십사와 식스 엘 식스는 같은 관을 가지고 미국에서 식스 엘 식스, 유럽에서는 이엘 삼십사라는 다른 명칭으로 부르고 있는데 호환관인 건 맞아요. 진공관 테스터에 올려서 체크할 때도 사실 같은 세팅으로 체크를 하거든요. 그런데 아까 미미하게 값이 다르다. 그래서, 어, 이엘 삼십사로 올려놓고 꽂-, 꽂을 수 있고, 내리면은 육 엘 육이나 오팔팔일 같은 관을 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요거를 믿으면 안 돼요. 실제로 관을 바꾸거나 또는 좀 오래 써서 똑같은 관으로 바꿀 때도 사실은 이거를 드러내서 바이어스를 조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십 와트, 백 와트 스위칭하는 게 있는데 사실 이거 회로도 보시면은 어, 크게 의미가 없어요. 예, 그냥 뽑으면 똑같습니다. 아마 잘 안 보이시겠지만은 저 안쪽에, 어, 십이 에이엑스 세븐, 어, 십이 에이엑스 칠 진공관이 총 다섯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 특이한 점이 몇 가지가 있어요. 어, 이 채널 앰프인데 드라이브 채널은 극악의 gain이 걸리는 사 단 증폭 회로입니다. 그리고 클린 채널은 이 단 증폭. 그래서 제가 이 앰프를 사실 그렇게 좋아하는 앰프는 아니에요. 좀 더 소리를 들려드리겠지만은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극악의 두 가지 소리가 납니다. 중간이 없어요. 한 삼 단 증폭 정도 되는 마샬 앰프 같은 소리처럼 뭔가 다이나믹이 쭉 살아있고 막 까칠까칠한 게 살아있고 그런 소리라기보다는, 어, 제가 잘 쓰는 말이 있는데 가래떡 뽑듯이 소리가 쭉 saturation이 굉장히 강하게 걸린 소리. 그리고 power trans, 예, 출력 trans, choke는 쓰지 않았네요. 어, 진공관에 뭐 이상하게 크게 생긴 진공관 하나 없죠. 어, 정류관이 없습니다. 이거는 다이오드 정류 방식으로 바이어스를 사실 좀 다시 보려고 했는데 귀찮아. 바이어스 안 보고 그래도 정상인가 아닌가 정도는 알 수 있거든요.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은 연결해서 기타를 좀 칩니다. 한 십 분, 이십 분 정도 쳐봐요. 그 다음에 손으로 power trans 그리고 출력 trans를 손으로 이렇게 만져봅니다. 사람 이게 겨드랑이 정도 넣었을 때 좀 따뜻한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 또는 그거보다 살짝 좀 더 뜨겁더라도 음, 그냥 좀 따뜻하네, 이 정도 느낌이 느껴지면은 정상. <laughs> 야매로 바이어스 측정이 아니라 확인하는 법 알려드렸습니다. 스탠바이 스위치 또 이렇게 있고요. 인풋 하나, 그리고 크게 여기가 드라이브 채널, 리드 채널 있고요. 여기가 클린 채널 있습니다. 리버브 드라이버는 진공관이에요. 예, 이거 트랜지스터로 쓰는 앰프 요즘에 많거든요. 이거, 이거 누르면은 채널 왔다 갔다 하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는 사 단 증폭. 와, 소리가 그냥 막, 예, 가래떡처럼 나와요. 쭉 이렇게 나와요. 이쪽은 약간 펜더 클린 앰프 비슷한, 그러니까 어, 이쪽은 뭐 솔다노, <laughs> 이쪽은 펜더, 약간 그런 느낌의. 요게 뭐다? 스티브 바이 형님의 이상향이었다. 스티브 바이 형님 요거 출시된 이후에 아직까지도 이 앰프를 쓰고 계세요. 물론 요즘에는 시너지라는 시스템을 쓰고 있는데, 사실 그 시너지에 들어가는 유닛도 이 기-, 앰프 소리를 기반으로 복각해서 그 안에 들어가는 앰프거든요. 결국엔 이 소리를 아직도 쓰고 계신다. 다이렉트로 꽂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기타랑 앰프랑 가까워 너무. 그래서 약간 찌 하는 소리가 좀 넘어서 들어올 수 있다는 점 좀 참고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역시 바이 형님은 변태였어. <laughs> 자, 마샬 앰프 특히 쓰리 band 이큐, 베이스, mid, treble 아무리 돌려도 솔직히 소리가 바뀌는 거 맞아? 이런 경우 굉장히 많아요. 거의 끝까지 돌려야지 아, 어느 정도 뭔가 treble 올라가는구나, 베이스가 좀 내려가는구나 이런 게 느껴지는데, 그래서 마샬 앰프는 사실 요거, 요 이큐 대충 해놔도 소리 비슷하게 나와요. 그런데 이 앰프 같은 경우에는 소리가 극단적으로 바뀝니다.
네. 특히 presence 역할이 굉장히 커요. 이게 사 단 증폭이라서 너무 극악의 앰프, 극악의 뭐 솔다노 같은 소리 난다 그랬잖아요. 근데 어떤 분들은 어 그러면 여기 gain을 좀 낮춰서 쓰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gain을 낮추는 거랑 스테이지가 많고 적은 거랑은 또 딴 얘기예요. 그래서 이거는 낮춰도 사실 아무리 낮춰도 좀 마샬스러운 깍깍깍깍 하면서 막 bite 있는 그런 다이나믹의 그런 소리는 잘 안 납니다, 사실. 또 바이 형님 하면 또 이 노래 아닙니까? 자, 저작권 때문에 길게는 못 치겠고, 솔직히 <laughs> 저작권 이 문제가 아니었어. 못 쳐. 못 치는데요. 중간 부분만 조금 한번 쳐볼게요. 예, 일단 톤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거는 제가 녹음을 해서 effecting을 최대한 착 걸어가지고 바이 형님, 스티브 바이 형님처럼 한번 톤 흉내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됐다!